세 자연수의 비가 2대 3대 6이고 최소 공배수가 240일 때 세 자연수가 뭘까요? 이건데 우리가 b가 2대 3이라고 되어 있을 때 이 숫자 두 개를 어떻게 쓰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2a와 3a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2a와 3a, b가 어떻게 되냐면 공통으로 a가 곱해져 있으니까 a로 나누면 전항과 후항을 a로 나누면 2대 3이 되잖아요. 선생님 저는 a가 싫은데요? 그럼 b라고 하든지요. 2b, 3b 이렇게 하든지. 그러면 세 자연수 b가 2대 3대 6이니까 세 자연수를 어떻게 놓죠? 2a, 3a, 6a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면 돼요. 자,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이렇게 나누잖아요. 뭘로 나누면 될까요? A로 나누면 되죠, 먼저. A가 다 곱해져 있잖아. 그래서 A로 나누면 여기 뭐가 돼요? 2, 3, 6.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3개 있을 때는 2개가 나눠줘도 나눠야 되지. 그러면 이렇게 나누는데 뭘로 나눠요? 2. 그럼 여기는 여기 이렇게 되고 또 3으로 나눠지죠.
1, 3, 네,
3으로 나누면
1, 1, 1,
그리고 이걸 다 곱하면 그게 뭐다? 최소 공배수잖아요. 이걸 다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6a가 되네. 이 6a가 바로 뭐다? 최소 공배수인데 그게 240. 그러면 a는 얼마가 된다? 40이 되네요. 이 a가 40이야. 여기가. 그러면 이 a는 이것과 이걸 곱하면 되죠.
네, 80, 220,
얼마가 돼요? 80. 여기는 120. 여기는 240.
240.
세 자연수는 이렇게 구해지네요.